할렐루야 주 동행하시네. 험한 골짜기도 나는 결코 두려움 없네. 주님 나와 동행하십니다. 할렐루야 주 동행하시네. 할렐루야 주 동행하시네. 그 나라 갈 때까지 나를 붙드시네. 주님 나와 동행하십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꽃 대신 제가 와서 너무 귀엽다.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야, 할머니 선물이야? 야, 귀엽다 진짜. 저런 아이디어는 good idea야.
너무 예쁘네.
아유, 할머니 회갑 선물로 우리 은우가 오셨어? 아유, 아, 우리 은우가 할머니 회갑 선물로 왔습니다. 자, 박수 치시세요. 야, 안녕하세요. <laughs> 누가 안 치나 보는 거야? <laughs> 자, 할머니한테 가세요. 할머니 선물. 자, 선물 보냅니다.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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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거룩하신 성령이여,
예수 나의 사랑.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